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십이 년 일월에 입사한 장세미입니다. 현재 저는 전략기획본부에서 패션 컨설팅 프로젝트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네, 이랜드에서는 제가 정말 성장할 수 있고 제 가능성을 키워나갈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. 저는 이에스아이라는 인턴을 통해서 입사하게 되었는데요. 인턴 과정을 통해서 제가 가장 크게 느낀 건 제가 정말 도전할 수 있을까라는 업무를 저에게 주면 또 거기에 도전을 해보고 그 과정을 통해서 제가 성장을 하고 있다는 것을 경험해 보았습니다. 이를 통해서 세계로 뻗어나가는 이랜드 안에서 정말 세계적인 인재가 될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여자는 술자리 문화 이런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. 근데 이랜드에서는 회식 문화나 술자리 문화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남녀가 평등한 문화가 조성되기 때문에 더 믿고 일할 수 있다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. 네, 저는 면접을 렉싱턴 호텔에서 보았는데요. 그 과정에서 인사팀들의 굉장히 세심한 배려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저희가 긴장하지 않도록 다양한 다과를 준비해 주시고 또 호텔 측에서 저에게 스테이크를 준비해 주는 등 어, 다른 회사에서는 느낄 수 없는 세심한 배려와 그러한 마음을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네, 저는 굉장히 아침형 인간이랑은 거리가 멀고 또 밤 활동을 좋아하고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게 굉장히 힘든 사람이었습니다. 근데 아무래도 이랜드는 다른 회사보다 일과를 먼저 시작하니까 아침형 인간이 될 수밖에 없었는데요. 이 과정을 통해서 제가 하루의 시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또 저의 발전을 위해서 쓰도록 늘 생각을 하게 됐다는 점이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십 년 후에는 아마 여성 비즈장이나 스포츠 비즈장이 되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저는 아무래도 패션에 관심이 많고 여성복이나 스포츠 쪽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아직은 뚜렷하게 두 길 중에 한 길을 선택한 건 아니지만 현재는 굉장히 많이 고민 중이고요. 또 현재 있는 부서에서 다양한 프로젝트 경험을 통해서 저에게 맞는 길을 찾아 나갈 생각입니다. 하지만 십 년 후에는, 어, 두 부서 중에 한 부서에서 비즈장이 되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어, 이랜드는 다른 기업과는 다르게 스펙보다는 가능성을 더 많이 본다고 생각합니다.
현재 본인이 원하는 직무가 있다면 대학 시절 때 했던 경험들이 그 직무로 연결이 돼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저는 그랬던 경험들을 굉장히 면접에서 강하게 어필했고요. 또 제가 가진 강점을 앞에 있는 면접관들에게 정말 제대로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긍정적인 마인드만 잃지 않는다면 꼭 원하는 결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랜드에 꼭 입사하셔서 만나게 되길 기대합니다. 화이팅!
Still I'm with you, for you every day.